1, 2, 1, 3, 4,
뭐야, 내 걸로 갈 거야? <laughs>
1, 2, 3, 4, 5, 6.
주님의 휴게소에 들러서 하이는 전신갑주 카드까지 다 받았어요.
폴라의 나라요.
나라로.
2,
<laughs>
2,
<laughs> 또 하이가 세 개를 다 모아가지고 뷸라의 나라로 갔어요.
엄청 대박이군요.
1, 2, 3, 4, 5, 6.
안녕.
안녕.
하이요 보르다예요.
오늘은
천용 성적
천로역정
역적 보드게임을 해볼 거예요.
보드게임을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열망의 도시에서 천국으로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오. 자, 먼저 무슨 색으로 할 거예요?
네. 저는요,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주황.
엄마는 초록색. 이 노란색은 천국 열쇠 카드고 이 분홍색은 전신갑주 카드예요.
네. 네.
그리고 초록색은 두루마리 카드입니다.
네.
자, 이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맨 처음에 멸망의 도시에서 무거운 짐 두 개를 지고 출발을 합니다.
아, 네. 네.
자, 하이는 절망이랑 고집, 엄마는 유혹이랑 질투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출발합니다.
이거 밑에 절망의 고집. 네.
자, 하이 먼저 하세요.
네. 1, 2, 3, 4. 보는 자.
엄마는? 엄마도 똑같이.
네. 1, 2, 3, 4, 5. 모든 짐을 벗고,
좁은 문에서는 짐을 한 개 벗고 천국 열쇠 한 개 받음.
그 다음에, 오, 좋아요.
네, 한 천국 열쇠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거예요.
자, 엄마도 똑같이.
여기로 가고, 이거 가고, 네.
짐을 하나 벗고 경건 천국 열쇠를 받았어요.
경건할게요. 1, 2, 3, 4. 율법. 3.
1, 2, 3. 말씀의 집에서는 천국 열쇠 하나 더 평강 받았어요.
네.
1, 2, 3, 4, 5, 5. 십자가의 언덕이라서 엄마는 모든 짐을 벗는다.
1, 한 개 받음. 1, 2, 3, 4, 5, 6.
<gasps> 주님의 휴게소에 들러서 하이는 전신갑주 카드까지 다 받았어요.
폴라의 나라요.
나라로?
이렇게 다 모으면 여기 천국이랑 조금 가까운 나라로
다 모으면 <laughs> 뷸라의 나라로 갑니다.
네.
그럼 여기서는 모든 짐이 사라지니까 짐도 벗을 수 있어요.
네. 네.
부지런히 따라가야 되는데 한 칸 나왔어.
<laughs> 2, 5, 난 여기.
1, 2, 3, 4, 5.
1, 2, 3, 4. 천국.
아, 너무 쉽게 하이가 천국에 먼저 도착했어요.
네. 너무 빨랐어요.
그러니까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요. 네. 너무 빨랐네요.
1, 2, 3, 4, 5.
1, 2, 3, 4, 5, 6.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6.
1, 2, 5. 다시 집에서 또 카드.
1, 2, 3, 4, 5. 왜 이거 와!
1, 2, 3, 4, 5, 5. 많은 십자가의 언덕. 1, 2. 전신갑주. 여기 겸손의 계곡에서는 전신갑주가 있으면 원하는 카드를 받고 없으면 주님의 휴게소로 가서 전신갑주 카드를 받으면 됩니다.
하나. 여기.
한 개. 엄마는 나이스 두루마기 카드.
1.
1, 2, 3, 4. 1, 2, 3, 4, 5, 6.
1, 2, 3, 4, 1, 2, 3, 4, 1, 2, 3.
2. 한 번 쉰다.
1, 2, 3, 4, 5. 그 다음에 저 한 번 더. 1, 2, 3, 4, 5, 6. 작은 풀. 3.
1, 2, 3.
1, 2, 3. 벨리랑,
백리향 풀밭으로 가서 두루마리 카드를 받습니다.
엄마요. 저도 하나만 받을 끝. 여기.
1, 2, 3, 4. 다시
1, 2, 3. 그러면 요거 받으려면 여기 두 개밖에 없는데.
1. 그러네.
1, 1, 1, 2, 3, 4.
1, 2, 3, 4.
1, 2, 3, 4, 5.
있잖아. 전신갑주 카드가 있으면 없는 거 받으면 되지.
그럼 나 폴라에,
<laughs> 또 하이가 세 개를 다 모아가지고 뷸라의 나라로 갔어요.
엄청 대박이군요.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아! 이번에도 하이가 이겼습니다.
또 해요.
또 해요?
너무 빨라요, 다.
알았어요. 자. 1, 2, 3, 4, 5, 6.
1, 2, 3, 4, 5.
1, 1, 2, 5, 1, 2, 3, 4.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5는 5, 1, 2, 3, 4, 5, 6.
1, 2, 3, 4, 5. 1, 2, 3, 4, 5, 6.
5. 1, 2, 3, 4, 5, 6.
1, 2, 3, 4, 5.
네, 이제 안 나와요. 1, 2, 3, 4, 5, 6.
근데 제가 여기까지 가고 여기 걸리면 아니 여기 걸리면 여기 3개
아, 뭐야? 뭐야?
1, 2, 3, 4, 5. 허용의 4, 7, 4.
1, 2, 없어.
1,
1, 2, 3, 4, 5, 6. 5. 아니야, 네.
2, 3, 4, 아니요. 여기 1, 2, 3, 4, 5. 1, 2, 3, 4, 5. 아니, 그냥
1, 2, 3, 4.
1, 2, 3, 4, 5, 6.
띠로리.
1, 2, 3, 4.
잠깐! 남은 집이 있으면 십자가의 언덕으로 짐을 버린다.
벌써? 모든 집을. 아.
1, 2, 3, 4.
4, 4, 4. 4, 제발 나와라. 4.
1. 이거 하나 받기. 1, 2, 3. 엥. 다섯 칸 뒤로. <laughs>
2, 2, 2, 2, 2, 2.
오!
오! 예!
이럴 수가. 아니, 이거 주는 거 아니고 이거 가져가야지.
일단 요거 하고, 요거 하고, 그럼
이건 그냥 있는 거야. 오.
예!
다시 뷸라의 나라로.
예! 네, 아니.
아! <laughs> 왜 자꾸? 오! 아니구나.
여기 있죠.
에이. 엄마만 자꾸 뒤로 가고. 1, 2, 3, 4, 5, 6.
1, 2, 3, 4, 1, 2.
아.
또 해요.
세 번 다 하이가 있어.
또 해요.
와, 끝났습니다.
예! 다 웃음했다.
하이가 이겼습니다.